어, 태균 나 벌써 두
알 안 캐, 알 안 캐.
야 이거 개빨리 캠.
있는데?
야 애들 어디 갔냐 근데?
알 있어야 멋진데.
야 애들을 잃어버렸어. 이거 파다 보니까.
어?
아.
어.
형 직진해 그냥. 어디 가지도 않았어.
아 안녕.
오, 야 여기 오바야.
야, 나, 나 그냥 잠깐 멈춰봐.
우리 가는 길에 죽겠는데.
어딨니?
야 우리 가는 길에 죽겠는데 우리 전부.
야 그냥 그냥 사백사십에 천팔백으로 와.
멈춰봐. 좌표를 알려줘라. 야.
오, 토끼고기.
나 태균이 따라가.
들었지?
나 태균이 따라가는 중.
야 익힌
오, 씨.
좌표 알려줬다.
야 익힌 토끼고기 나왔어.
아 존나 정신 산만한 분들네 진짜.
아 이거 누구 하나 뒤지겠다.
아 말했잖아 뒤진다니까.
재밌겠다.
수영 수영 솜씨가 왜 이렇게 빠르세요?
물 안 챙겼다.
야 누가 고양이 데려왔어요.
나라고.
<laughs> 진짜 미쳐버리겠네.
아, 몇 번 얘기해야 돼. 일부러 내려가는 거라니까 몇 번을 얘기해야 돼.
규범이 또 낙사한다.
근데 고양이 뭐 효과 있어?
규범이 없는데?
데려가는 거야.
아 규범이 없네.
규범이
아 그냥 커요 효과를 발휘하려고.
리지우 있어?
어.
리지우?
지우는 없어.
지우는 파티 없어요. 디코만 있어.
아 그래?
리지우 화상회의로 참석이.
아니 왜 리지우 마크 안 하는데?
마크가 없거든.
아 빨리 천 원짜리 하라고. 천 원짜리 하라고.
그래서 아 근데 엔더 드래곤 잡으면 다, 다 했네.
엔더 드래곤 다 했네라니.
시작이라니까.
이제 시작이지.
야 누가 만든 거야 이거?
엔더가 시작이라니까.
기둥?
애들이 일부러 만들어 놨겠지. 낙현이랑 건희가.
좌표 좀 알려줄래?
아.
아 진짜 어지럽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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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들어가지 말고 줄 서봐. 들어가지 말고 줄 서봐.
여기야? 여기야?
하나.
기다려 기다려.
어, 저기 있다.
야, 빨리 줄 서, 줄 서, 줄 서.
내 앞으로 줄 서.
줄 서, 줄 서. 빨리 줄 서.
어.
내 앞, 내 앞으로 줄 서.
낙현이 앞으로 줄 서. 낙현이 앞으로.
아, 진짜.
내가 내가 땅이야.
내 눈은 둘뿐만이 아니야.
나왔어?
<laughs> 아니 씨.
음. 아, 가만 가만히 있어봐.
아,
가만히 있어 제발 얘들아.
태균이 그, 그, 다 온 거 같은데?
내 눈은
야 재민이 그냥 가둬. 야 재민이 그냥 가둬.
아, 야, 버려 그냥.
여덟 명이어야 돼.
야 너 그냥 오지 마.
잠깐만.
너 그냥 오지 마.
아.
여덟 명 맞아. 가자 가자 가자.
아.
아 나 이거 김지성 꽃 이거 씨.
<laughs> 어 물로 갈 거야.
뭐야 가는 거야? 어디?
들어오세요.
물로 갈 물로 갑니다.
나 호, 나 호흡
아니 가능한 가능한.
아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.
가능해요.
그냥 가 그냥 가. 여기야? 어디야?
가능해요.
오, 오 쉣. 오 쉣.
선생님들 여기 여기 들어가세요.
여기 아니야?
들어가세요.
내려오세요. 내려오세요.
들어가세요.
아하.
내려가세요.
안 내려가죠.
아, 야, 빨리 빨리 꺼져봐.
들어가세요. 내려가세요.
내려가세요.
빨리 빨리 내려가.
내려가세요. 내려가세요.
내려가세요.
내려가세요.
아 스무고개 모임?
아, 내가 뒤에 뒤에 있을게. 네가 앞 잡아.
태균 스무고개.
건희가
우리 낭 떨어지러 떨어지는 거 아니야? 이렇게 가다가 설마?
뭐 스무고개 모임?
다 왔습니다, 여러분들.
나도 할 수 있어.
횃불이 횃불이 왜 이렇게 없어?
박으면
오왜 왜 나 용암에 빠질 뻔.
갈 거야 이제? 아, 꽂아야 가는구나.
가자.
똥땅 띠똥띵 땅
달려.
어, 얘들아 미안해. 두 개가 부족해.
야,
야!
미친놈아.
좀만 기다려.
이거 몰카지?
몰카지 이거.
엔더 상자 있어?
이거 있는데 없는 척 하는 거지 이거.
엔더 상자에 안 넣어놨어?
어. 열 개밖에 안 만들어놨어.
아, 빨리 갔다 와.
아이고. 야, 이거
진짜 몰카다.
그 뭐냐 그거 뭐야 눈 필요하면은 내 상자에 있어.
자, 모두 수고하셨고요 오늘.
자,
시간교.
오늘은 체험판이었으니까 정식판은 다음 주에 구매해 주세요.
<laughs>
곡괭이 하나 남는 사람.
아, 뭐 곡괭이야 얘 또.
어지럽네.
내가 갈 때 곡괭이 하나 챙겨갈게. 기다려.
곡괭이가 누가 나와?
야, 이거 이거 뭐냐?
검?
곡괭이 나 검 있지?
어.
이거 얘들아 갈 엔더월드 shader 켜면 너무 어두워서 shader 꺼야 돼.
아니야, 상관없어.
shader가 뭐야?
상관없대.
그래.
그런 거 없어.
아니 너무 어둡다고.
어, 상자다.
너 가봤어? 안 가봤잖아.
방송을 봤어 썩을놈아.
그럼 방송이고.
그래 썩을놈아 방송이나 보자 그래.
Shader 같은 거 없지.
야, 누구 타 죽는다.
Shader.
야 거- 재민이야?
누구야?
재민이야?
건인데요?
<laughs> 까비.
야, 올라와봐 물 뿌려줄게. 올라와봐 물 뿌려줄게. 일로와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.
아, 다들 다
까비. 우건이 템 우건이 템 먹을 수 있었는데. 까비.
안 죽어 어차피.
나 갑바 존나 세서 안 죽어.
어.
아,
까비.
주세요.
아까 애들 엔더 상자 두 개 만들어주면서 <laughs> 썼구나.
아 맞네.
엔더 상자 주세요.
아, 아, 달라고. 아, 달라고.
양이야 여기 집 잘 지키고 있어.
뭐야 이거 이거 물 뭐야?
네. 아, 이거 왜 해?
유기묘 다시.
아이.
어두워. 어두워.
물이 없는 곳에서 이동될 수준을?
어둡다니까 이재민.
아니 왜 용암 없애? 누구야?
재민아.
이재민. 그래.
아 용암 용암을 왜 없애?
이재민.
야, 재민이 빠뜨려.
어지럽다.
진짜 어지럽네.
나이스.
내 죽이면 안 돼?
고양이?
아빠는
아니 아니 아니. 고양이 내 또.
고양이 죽여.
고양이
고양이 죽여.
밀면 안 돼?
내
밀면? 밀면 되는 거야?
아 죽이지 마.
어디 있는 고양이?
죽여.
밀어 밀어.
야,
고양이 밀어.
응, 못 건드게 텔포 시켰어.
야, 오, 텔포도 가능해?
오호.
고양이 주제.
재민아 그 고양이 텔포하는 거 몰랐노.
죽이는 사람을 죽일 거야 난.
여기 안으로 넣자.
옵시디언 캐가야지.
아 넣지마 미친놈아.
어, 넣었다.
야 그러면
<laughs>
일로와.
고양-
야 그러면 재민이 죽여줘. 재민이 템 내가 먹게.
오케이.
오케이 한 대만 맞자 재민아.
<laughs>
안 내가 뭐야 한 이십 대는 때려주 되지.
야, 우리 돌아가면서 한 대 치자.
아, 아.
진짜 잼해.
황금사과 아파요.
우리 우리 페인 좀 맞을래?
뭐야? 뭐 맞은 거야 방금?
어, 일단 집은 왔다.
아니 언제 옴?
나 그럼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.
야, 우리 침대 깔아놓아야 되지 않냐? 아, 안 깔아놔도 됐나 했나?
안 죽는다 했어. 어차피.
인성이 집에 진주 있다고?
어. 그 눈알 눈알 진주관이라.
눈알이 있어?
어.
혹시 모르니까.
그래서
아니?
뭐야, 얘 왜 여기서 자?
안 만들면 진주야.
도대체 여기서 자고 있어.
야, 여기, 여기서 여기서 자면 그거 되지 않냐?
리스폰 지정해 뭐냐. 혹시 모르니까 설치해놨어.
어, 그래?
아,
더 안 좋은 거 아니야?
두 개 부족한 거지 얘들아.
어, 두 개.
혹시 모르니까 세 개.
두 개, 두 개.
그래, 한 개 가져와서 엔더 상자 좀 만들어둬라.
근데 생각보다 생각보다 유적이 가깝 가까이 있네.
엄청 가깝네.
그거 천사백 블록 안에 있어. 웬만해서.
어, 몰랐네. 하긴 멀리 가면 힘드니까.
엄청 가깝구나.
일어나.
아, 진짜 알 거야.
어, 존내 머네
<laughs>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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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떤
씨발.
일어나.
새끼야? 너지?
아, 뭐야?
너 나, 너 나 먼저 쳤어.
아,
야, 아무나 생중계해줘.
야, 왜, 왜 벌써 싸움
야 이것들아.
보고 싶어.
났어. <laughs> 아직 싸움 나면 안 돼.
드르렁.
아니야. 어차피 내가 여기서 최약자라 괜찮아.
생중계해줘.
난 철갑바거든.
오케이.
야, 누구 유리병 한
아, 아.
아, 웃기는 거 까먹었어.
세트 받아가지고 만, 아, 반 세트
뭐야?
나, 나 왔어 얘들아.
할 사람.
나, 나 할래.
여기 사람 갇혔다.
저요. 저도요.
뭐?
뭔 소리야?
뭘?
어, 여기서 별 먹어야 돼.
저도 유리병 주세요. 용숨 용숨.
야, 자꾸 누가 누구 가두는데?
응.
야, 재민이 가둬,
저리가.
어?
재민이 가둬. 가비.
아, 까비, 까비, 까비. 아,
<laughs>
아, 신속 포션 좀 만들어 놓을걸.
드르렁.
겁나 머네.
오케이.
캐면은 너 죽인다, 재민아.
자진, 그래. 자진해서 갇히지.
안에 용암,
어? 안 돼.
빨리 일어나. <laughs> 자게.
싫어.
저 누구요? 아, 환, 환규.
<laughs> 뭐야, 환기 죽었어.
오케이.
안에서 뭐 하는 거? 아,
뭐,
나 물, 아니, 나 물공은.
자는 거야?
무고문 당하고 있는데?
용, 용암 넣어주자.
뜬 나가는데?
수둔. 하지만 난 마크 고인물이기 때문에 수둔으로 살아남을 수 있지.
<laughs>
왜냐면, 왜냐면 나한테 횃불이 있어.
야, 나 obsidian인데 obsidian으로 가둘까, 그럼?
아니, 그건 안 돼.
아니, <laughs>
나 곡괭이도 없어.
아, 맞아. 곡괭이 안 가져왔다.
나이스.
괜찮아. 어차피 쓸, 쓸 필요 없어. 나는 뒤에서 가만히 있을 거라.
그럼,
어, 한 명 자네?
경험, 경험치만 좀 주워 먹을게. 아싸, 이, 이 흙 내가 가져가야지.
피그망고.
아, 누가 랜턴 부셨어. 아니네.
내가 흙이 쓸, 내가 흙이 쓸 때가 있어가지고.
방이네.
횃불도 필요해서.
횃불 다 가져가야지.
아, 어떤 새끼가 자꾸 랜덤 부숴.
횃불 내꺼.
아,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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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
범인 찾았다. 이 피그 피그 망고?
미안해.
나와.
얘 진짜 죽는다.
또 화살 쏜다.
얘 진짜 죽는다.
야, 싸운다.
아, 아파.
됐다. 아, 파밍해. 경험치 파밍이다. <laughs>
야, 지금이야.
<laughs> 지금이야.
아이템 내놔.
템 파밍, 템 파밍.
아이템, 아이템 내놔.
내가 재미, 야, 그 이, 그 이누이트 중에서 뭐냐 내려오는 설화 중에 뭐냐 사이코패스는 조용한 날 뭐냐 얼음 자국으로 데려가서 몰래 밀어버린대.
이거 이거 맞냐?
어?
뭐냐
야, 진짜 죽는다.
살려주세요.
야, 진짜 죽는다. 진짜 죽는다.
나 근데 피가 하나도 안 다냐?
어, 야, 용암 없애도 돼?
없애도 돼. 용암 자체는 없애도 돼.
아니 근데 나 방금 용암 속에 들어가 있었잖아.
어.
응.
지금까지 피가 하나도 안 닿았어.
와,
방어 있잖아 방어. 아 보.
와, 말, 말도 안 돼.
야, 그러면, 야, 그럼 너네 갑바 하나씩 나 빌려줘.
재민이 헤, 헤드샷?
<laughs>
야, 야, 너네 갑바 한 부위씩만 나 줘봐.
한번 캘 때마다 한 대씩 맞는다.
<laughs>
어벤져스 에반데.
이게 바로 삼뚝이라고.
알겠어, 알겠어.
<laughs>
<laughs>
재민, 재민 체력 몇 남음?
아, 아,
아싸. 야, 얘 못 오면 막아, 막아. 아, 나 왜 쳐? 나 왜 쳐?
아, 잠.
어떤 새끼야?
씨발 이게 무슨 개 광경이야
<laughs>
어디?
씨발.
아, 아.
아싸. 아싸, 갑바다.
어.
오야, 씨발.
어, 야, 갔어.
야,
야, 쟤 갔어.
다 가버렸어.
갔어.
뭐야, 나 안 가지는데? 뭐야, 나 왜 안 가져?
야, 뭐야? 야?
어. <laughs>
야, 오, 야, 밀자, 밀자, 미친 새끼.
야, 서버 렉 걸려. 야, 서버 렉 걸려.
야, 밀지 마.
밀지마 밀지마. 야 기다려 기다려.
밀지 말라고.
<laughs> 내가요?
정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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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지.
야, 나 나와, 야, 나와봐, 나와.
이거 미친 곳이야.
야 빨리
아, 왜 이렇게 많아?
아, 나오라고.
빨리 토둔 빨리 토둔 빨리 토둔.
나와, 나와, 나와.
야, 나 템 없어. 야, 나 템 없어.
나오라고.
해줘.
아니, 왜 말고, 말고, 말고.
좀 해줘. 재민 죽었어?
어, 야, 엔더드래곤. <laughs>
<laughs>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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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단
재민, 재민이 안 죽었어?
어이없네.
빨리 계단 만들어 빨리.
야, 우리 이러다가 다 낙사하겠다, 씨.
아, 아니, 엔더 드래곤 소리 나서.
빨리 계단 만들어. 빨리 계단 만들어.
아예 그 구멍 뚫지 마.
아, 뚫지마. 위에 왜 뚫어?
위로 올라갈래.
위에 올라가야지.
왜? 왜 올라가?
아니야. 위에 그냥, 여기 섬이야, 그냥.
아, 아니네. 저,
야, 누가 나 쳤어.
뭐야, 위로 올라가, 위로 올라가, 위로 올라가,
미친놈이야.
얘들아 좆됐어.
그냥.
아니야 씨발 블록은 깔아주고 올라가라 그래.
<laughs>
아 치지마.
아니, 누가 나 치는데?
아 야.
이거 사람이, 사람이 치는 거 같아.
아 이거 엔더 드래곤이야. 엔더 드래곤, 엔더 드래곤.
장치질이 브이아르 보이는 걸 누구야?
야 야 이거 병 병 가져갔어. 아 아.
나, 나.
그냥 나
야, 얘들아, 바, 야, 야, 얘들아, 주의사항. 바로 잡으면 안 돼. 숨결 모은대.
그게 뭐야?
어차피 바로 안 죽어.
바로 안 찍어져.
숨결이 뭐야? 이 병으로 뭐 하는 건데?
병으로 저 저 보라색 이거 있지. 그냥 가서 우클릭 겁나 누르면 돼.
아하. 오케이, 오케이. 내가 이런 것도 잘하지. 안 되는데?
응? 될 텐데.
일단.
낙붕
나 엔더
끝난데?
어딨어?
좀 모을게 얘들아. 그럼 난.
나? 나 여기 있는데.
나도 병.
아, 더 가져올 걸. 이거 용숨은 모아지네.
그 말.
어디니 태균이?
근데 보라색 어딨어?
어 여기 드래곤 내려왔어.
야, 보라색 어딨어? 없는지?
그 엔더 드래곤이 내뿜음 가끔.
아.
나 낙붕이 찾는 중.
야, 보, 품어줘 엔더 드래곤치.
낙붕이 아닌데 여기? 여기 있다 낙붕.
태균. 태균 엔더진 좀 모아놔. 어차피 우리 그거 먹으러 갈 거잖아.
나도 나도 유리병.
나 이제 없어. 애들한테 나눠달라 그래.
유리병 주세요.
유리병!
유리병은 왜 필요해?
유리병!
어.
뭐, 뭐, 뭐.
나도 유리병.
야,
다 먹어, 다 먹어.
아,
빨리 빨리 먹어. 빨리 먹어. 빨리 먹어.
나도 이거 해볼래. 안 되는데?
얘들아 부순다.
근데 애들아 유리병은 왜 필요한 거야?
오!
야, 그거를 올라가서 부수냐? 활로 맞추면 되는데.
용숨 근데 어떻게 모음?
아, 잠겨 있잖아.
네.
그 보라색에서 그냥 우클릭 겁나 해.
들고 있으면
보라색 나올 때.
네.
아 그래?
용숨 언제, 언제 또 하냐, 얘?
하나 부셨어 얘들아.
용숨 좀 주세요.
기다려봐.
나도.
엔더 드래곤 때 용숨 좀요.
나도.
얘들아 근데 나 하나 하나만 있으면 돼? 유리병 하나?
아니?
아, 쟤 왜 졌다 뿌렸냐.
어디?
아, 있어요. 유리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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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리병
아, 유리병 유리병.
나도, 나도!
아, 끝났어 끝났어.
유리병 유리병. 야, 나 열세 개 먹었어. 열세 개 먹었어.
안돼.
어, 뭐니?
많이 먹었네.
나도 주세요.
어 떨어진다.
나도, 나도.
아니야?
슈퍼 겁쟁이들의 쉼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도트 세상,
드래곤님 저도 주세요.
도트 세상 뭐해?
슈퍼 겁쟁이들의 쉼터에 쉬고 있었어요.
나도, 나도 유리병. 나도 유리병.
나도 유리병. 아 왜, 아, 왜 공격 안 해?
아, 그걸 올라가서 보시고 있네.
어 쏜다.
어, 온다, 온다,
어.
야, 온다 온다 온다
온다.
아 쏜다.
온다 온다 온다.
아니 저기 아니
아, 이성이한테 갔어.
와.
아, 나 죽어.
오, 개센데?
어, 나 죽어.
아.
야, 인성이 좀, 어,
어, 살았다.
어, 야, 저거 올라가야 되는데?
와, 저게 여기로 가다니.
이렇게 부수면 어그로 끌리거든.
저거 올라가야 되는데?
아, 그냥 밑에 있어봐. 이거 좀 모으게. 다 같이 한 곳에 있어봐 좀.
꿀잼.
오케이. 그러면, 온다, 온다.
아, 어그로 끌어.
뭐 쐈는데, 또?
아, 못 참지. 아, 가차기지요.
뭐해 쟤.
아니 왜 숨결을 왜 안, 아 나도 숨결 좀.
어, 너 어디 있는데 개명.
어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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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야, 뭐 발사한다. 오!
야!
야, 받아 받아
나도!
아, 빨리 빨리 먹어 빨리 먹어.
받아. 야, 어,
아, 안 됐어.
아니 빨리 사라져 뭐야.
뭐야?
<laughs>
빨리 사라졌네.
아니 진짜 개빨리 사라지는데?
근데 얘들아 낙현 아 때리지 말아봐.
나도 하고 싶어.
아, 너 때리는 거 아니야.
<laughs>
엔더맨 때리는 거야. 왜 와서 맞아 얘는.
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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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아파.
오, 완전 낮게 난다.
야, 나 아파. 나 아파. 나 아파.
오, 데미지 들어간다.
나 아파. 나 아파.
어, 뭔 소리야?
어?
어, 야, 용숨.
얘 지금 데미지 안
또 오는데?
어, 나도 먹었다.
입지 않냐?
야,
나도 먹었다.
얘, 야, 얘 꼈냐?
야, 너 용숨.
아니야, 얘 자는 거 아니야?
야, 용숨 다 모았다.
야, 먹었어.
태균 혹시 유리병 남은 거 있어요?
오.
아니 나 다 모았어.
빨리 빨리 빨리
남은 거 없어.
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거 먹어.
야, 나도 유리병 하나 줘.
나 다 먹음. 나 다 먹음. 나 다 먹음.
나도 유리병 좀 줄래 얘들아?
나 다 썼어 유리병.
나 다섯 개 남았어.
나 하나만.
어, 용수.
됐다 됐다. 나 다 됐다.
나 이제 올라간다.
나 다 모았다. 나 다 모았다.
유리병 좀요.
나도 하나만.
기바로 왔네.
얘들아, 아니 얘들아 인성이랑 나랑 유리병 좀 주면 안 됨?
아니 유리병 다 썼어 난.
야, 환규 환규 이때문에.
야, 나 이제- 나 다, 나 다 모았는데?
야, 야 유리병 아 뭐야 용숨 있는 사람 나 줘. 엔더 산장에 넣어놓을게.
오케이. 어디 있어요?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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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이거, 이거. 이거, 이거. 이거. 나 겁쟁이, 겁쟁이 상자에 들어가 있어.
나 일단 한 개만 모았어.
낙붕아 내 거 받아가.
야, 도트 이거 잘 만들었다.
아니 얘들아.
어, 다행이네.
어,
다, 다 됐어?
다 깼어 다 깼어.
Good.
야, 빨리 잡아.
용숨 다 됐어?
어.
야, 빨리 잡아. 나 겁쟁이 상자에 들어가 있어.
딜 언제 넣음?
저색 죽여. 저색 죽여.
회복하는데?
이제 딜해?
어,
그거 줄 그거 깨야 돼 그거.
아직- 아직 하나 있는 거 아니야?
내가 한 개 깼는데?
깼어.
하나 있어 하나 있어.
없는데? 나, 야, 여기 없어.
저기 있는데?
여기 없어. 내가 있는데 없어.
야, 엔더 드래곤 무빙이 좋은데?
아 저긴 아 저기 대가리구나.
빨리 잡아주세요.
공중에
나야, <laughs> 나. 여기 없어.
개웃기네.
<laughs> 여기 없어.
빨리 잡아주세요.
다 깼다.
세네 들고 올 걸. 세네가 저 화살 속도 빠른데.
야, 여기서 안 보이는데?
아 씨, 엔더맨 새끼들.
아, 이제 피 다네. 다 없앴네.
빨리 잡아주세요.
아니 화살 없어. 아 개 아파 개 아파 개 아파.
겁쟁이 상자 개꿀?
뭐냐, 넌 거기서 쉬고 있어라. 무기도 없는데.
어. 아니야, 나 칼 있어. 무시하지 마.
그럼 해. 뭐, 뭐 하는 거야, 거기서. <laughs>
이래.
난 내려와야 잡지.
내려온다 내려온다 내려온다.
오케이.
야 있네. 저기 있네.
있어 있어 하나 있다니까.
어디?
있어?
뭐야, 누구야?
이거 내가 쏘는 내가 쏘는데.
때문에
저기 있네.
인성이, 인성이 일 똑바로 안 했네.
그러네. 나 아니야 건희야.
건희 일 똑바로 안 했네.
뭐야 이거?
오, 야, 이거 이게 뭐야?
그러니까.
지리네.
맞췄어?
어 맞췄어 맞췄어.
이게-
어 왜 맞췄대 맞췄대.
맞췄어?
야, 내려와.
터졌어? 오케이.
내려온다 내려온다.
어디? 오케이, 오케이. 나, 뛴- 나 진짜.
빨리 잡아줘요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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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태균아, 너 뒤에 엔더맨. 태균아, 엔더맨.
재민아, 너 잡기 전에 뭐냐, 당장 일해라.
아니 나 화살 없다니까.
아 누가 나한테 불.
야, 나, 야, 나 아파. 나 아파.
없어?
아니 건이야.
없으면 미안.
왜?
야, 나 아파.
도트야 미안해 내가 너 한 대 때렸다.
누구지?
어쩐지.
누가 나한테 불화살 쐈는데.
나-
없는데? 여기 없잖아.
나, 아- 어, 거기 아까 쳤다고 말했잖아.
깼어, 거기 화살로.
깼다고 말했잖아.
아이씨 괜히 내려왔네.
어, 딜 타이밍.
오, 오 날아가는 거 봐.
이제 회복 없네.
와.
회복 없어.
근데 왜 때릴 때 그 빨간색이 안 뜨냐?
얘 원래 잘 안 떠.
아니 너희들 왜 이렇게 단단하냐? 왜 안 죽음? <laughs>
원래 이래.
난, 난 죽을걸? 야, 경험치, 경험치.
활이, 활, 화살이 없어요.
너무
됐다.
경험치, 경험치.
너무 양악인데?
잡았다.
아 죽었다.
경험, 경험치.
중드 해방.
경험치.
경험치 먹어야 돼.
스텝 파밍해 스텝 파밍.
경험치. 야, 나 때리지 마, 때리지 마. 어떤 놈이야?
야야야 엔더맨 잡아.
아.
엔더맨 잡아. 우리 엔더맨 있어.
아, 야, 진짜. 야, 야, 나 엔더맨, 나 엔더맨.
우리 중에 엔더맨 있는 것 같아.
나 아파. 경험치. 나이스.
끝났나?
뭐야?
경험치.
아니 때리지 말라는데
내 경험치.
야, 나 엔더맨, 나 좀, 나 좀 살려줘.
엔더맨이 존나 때리고 있어.
나 엔더맨 아파.
아니 경험치 어디가?
어딨어 어딨어.
어 락키 죽으면 경험치 개꿀.
다 어디가?
야, 엔더맨.
<laughs>
야, 나 잡아줘.
네 피해복 시켜줬어.
야, 나 잡아줘. 야, 아, 나 따라온다.
<laughs>
귀여워.
아, 내 엔더 진주 누가 먹었어.
야, 알 왜 순간이동하냐?
귀여워.
때릴 때마다 순간이동해 이거. 어떻게 하더라?
맞아. 그거, 그래서 피스톤으로 캐야 돼.
모르게 해야 돼?
음 피스톤으로 캐야 돼.
아 그렇군.
피스톤이 뭐야?
피스톤 그 만드는 거 있잖아.
그래서 내가 말했잖아. 이거 피스톤, 알 캘 거면 피스톤 갖고 오라 했는데 필요 없다 해가지고.
아 안돼. 그러니까 그냥 안 안 캘 안 캘 생각으로 왔는데 나는.
아, 그래?
이거 알 캐면 뭐가 좋아?
그냥
간지.
나중에 소환할 수 있어.
장식이야.
간지.
장 장식이야 장식.
응. 그게 간, 그게 간지지.
들어갈 거야?
야, 근데 요, 경, 요즘 경험치 하나밖에 안 떨어져?
어, 야, 미안.
씨발?
누가 한 명 때렸는데?
왜 쳐?
그럼 내가 먹었네, 경험치.
아, 다 잡았다.
누가 나 밀었는데?
나 경험치 육십팔.
아, 나 경험치 안 찾는데 너였구나.
오. 어?
내 경험치 먹은 게.
나 경험치 빵.
개나이스. 개나이스. 아, 어떤 새끼야, 저거다.
님들 이제 가죠.
뭐 할 거죠 이제?
들어가? 집으로 가?
이거 엔더월드 갈 거야?
야.
아니면
누가 벙커 지어놨냐?
엔더월드 가죠.
<laughs> 나 이제 봤네.
집 한번 갔다가 오세요.
내가 처음에 오자마자 지었어. 뭐냐 환규 죽을까봐.
어디가?
<laughs>
집 한번 갔다가 엔더월드 가죠.
아, 건날, 아, 저거?
엔더월드.
저거 개꿀이야.
어, 어 이거 건이나 다른 애들 죽을 때 쓰라고.
갈 거야? 갈
아, 엔더월드 갈 거야?
엔더월드, 엔더월드 바로 가, 갈래?
거야 말 거야?
바로 가도 되지 않나?
가자.
아니, 난, 나는 포탈,
나 간다!
너도 집 갔어.
간다이.
어, 뭐야 여기가 집이야?
나 집 갔는데?
어 이쪽이 집이군.
그 뭐야?
이거
<laughs>
나 집 간대?
엔딩이야, 엔딩.
아, 엔딩이야?
엔딩 했다가 다시 가자, 다시 가자.
뭐야?
아, 엔딩이네? 우와, 뭐야?
그래 엔딩 했다가 가자.
엔딩을 먼저 봐야 되나?
엔딩 했다 가자.
엔드,
그러면,
이에스씨 누르면 돼, 그거.
엔드 볼 필요 없긴 한데.
사라져.
어 나 안 봤어.
아, 여, 아 여긴 엔딩이었어?
그러면 얘들아.
그러니까 이거 다시, 여긴 다시 돌아가는 길이고, 저기가,
근데 도트는 거기 있을 거 아니야. 이렇게 리스폰 걷다 치고 나서.
아니야 나 여기 다 돌아왔어.
지금 태균이랑 나랑 있어.
어, 나도 나왔는데?
나 침대 나 침대 리스폰 해가지고 여기로 왔는데?
어 한 명 더 있는데?
음, 나도 다시 들어간다, 얘들아.
보트도 있네.
어 나 어, 뭐야 가?
그럼 바로 떠나자.
나 들어왔어.
야, 그러면 나는, 나는 여기서 열심히 생활하고 있을게.
그래.
그래.
이거 어느 쪽으로 가야 되냐?
이쪽 이쪽.
저기.
여기 있네.
파이팅.
머리 위에 있어.
내, 내, 내 건널개도 부탁해.
야, 나도 갈래.
네, 건날개도 부탁합니다.
기다려봐. 나 끈이랑 먹을 것만 챙겨감.
이게 에임이 중요한데. 오, 비계 나이스.
더 필요하면 말해.
나 마곡, 나 마사비 필요한데.
아, 더 필요하네. 잠깐만, 가서 내가 비계 설치해줄게.
아이고. 저건 뭐야?
아니 이거 높, 너무 높아 이거 지금.
어, 뭐야, too high네. 오케이.
야야야 잠깐만.
야, 아 뭐야 밀었어.
뭐야 이거 저기로 들어가야 돼 엔더월드?
아, 엔더월드 저기로 가야 돼.
그 저거에 엔더 진주 던져가지고 들어가면 되거든.
아, 밀지 마야! 이야!
아니면, 아니면 올라가.
가만있어, 가만있어. 줄서 줄서 한 명씩 가.
뭐야?
야 엔더 진주가 없는데?
내가 하나 줄게.
야, 내가 줄게, 내가 줄게.
아 있다 있다 있다.
야, 옆에 발판 세워놓게.
이거 그거, 그거 그냥,
엔더 진주 잘 던져?
놀러 오세요.
뭐야 오 왔다.
안 돼! <laughs>
와
내가 좆될
그거 잘,
신기해.
뻔했잖아.
뭐야, 뭐야, 씨발.
잘,
<laughs> 오, 나 죽을 뻔.
까비.
나도
이거 물 통해서
다시
죽을 뻔함.
수영해서 들어가면 들어갈 수 있어.
아케이드만 따라가야지.
아니면 그거 그거 얌전히 들어갈 수 있잖아.
무서우니까.
안에도 들어갈 수 있는데 엔더 진주가 없어서.
자, 낙경이 따라가면 되는 거지, 이제.
있네.
아니 왜 안 와 애들?
우리 여기 내가 탑 세워놔야겠다. 다음에 찾기 싫다.
나 다시 가는 중이.
와, 개 많네 진짜.
기다리지 뭐.
야, 여기서
난 여기서,
인성.
아.
진주 필요해?
아니 있다니까?
아니, 진주, 아니, 정냐고.
아니 있다고.
난 여기서 놀고 있을게.
이거 뭐지?